네, 앞서 보신대로 이번 총선은 온라인 선거운동이 주력인 만큼 선거법 위반 단속도 강화됩니다. 이 단속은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을 선발해 선거운동 기간에 가짜뉴스 등을 적발하는 건데요. 이번에는 사이버 선거운동 단속을 어떻게 하는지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 한 분 전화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 김상분님 나와 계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네.
네, 현재 이 서울시 선관위에서 활동하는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은 몇 명이고 또 본인이 이렇게 직접 지원단을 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아, 현재 삼십 명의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이 활동 중이고요.
네.
어, 저는 제가 전공이 법학이라서 헌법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근무해보는 게 제 경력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아, 어느 정도 업무와 또 연관성이 있으신데 이 사 일오 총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의 주요 활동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음, 사이버상의 위법 게시물들을 검색하고 그 조치를 하는 건데요.
음.
우선 여론조사 공표 방법 위반이나 후보자에 대한 흑색 비방, 허위사실 공표 같이 이런 게시물들을 모니터링해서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의 사, 제삼 항에 따라서 삭제 요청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또 불법의 정도가 큰 일부 게시물에 대해서는 저희 디지털 포렌식 전문 인력이 채증을 하고 추후에 있을 고발 등의 조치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올해 이번 선거는 또 온라인 선거 범죄 단속을 좀 강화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실제 어떤 방식으로 지금 단속을 진행하고 있습니까?
어, 지원단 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예, 위법 게시물들을 검색해서 위법성 검토를 한 다음에 조치를 하기도 하고요.
음.
또 홈페이지에 신고된 글들이나 그런 것들을 또 검토를 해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본인이 직접 이렇게 활동하고 계신데 지원단 활동 해보신 소감이 좀 어떠세요?
아, 네, 사실 이 지원단 활동하기 전에는 그 위법한 선거 정보의 경우에도 뭐 집단 지성이나 자정작용에 맡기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요.
음. 네.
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우선 상당한 양의 위법 게시물들이 확산되고 있어서 그 놀랬고, 또 많은 유권자들이 이런 허위사실로 판명된 선거 정보를 그대로 믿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네.
이러한 잘못된 선거 정보로 인해서 적어도 유권자들이 선거권이 침해당하지 않도록 하는 역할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는 또 온라인 비대면 선거운동이 확대되고 있는데 총선 전까지 우리 지원단분들의 활동 계획 간단히 좀 부탁드릴게요.
아, 기본적으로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겠지만 저희 교대 근무나 뭐 추가 근무 등을 통해서 또 활동 반경을 넓혀서 위법 게시물들이 확산되지 않고 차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사월 십오일 선거일까지 사이버 공정선거지원단의 투명하고 공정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